옆길은 바라보지 않고 오직 앞만 내다보고 열심히 뛰었죠. 삼남 사녀 중에 제가 삼남으로 태어났죠. 어, 태어날 때는 아주 유겁게 태어나가지고 저희 아버님이 외정 때 일본 와세다 대학 유학을 하셨어요. 저희 아버님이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중간 고생을 많이 했죠. 어머니도 물론 애쓰셨죠. 육이오 피난 때 그 미싱에, 미싱으로 그 싹바느질을 해가지고 저를 고등학교까지 졸업을 시켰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제일로 힘들 때 스물세 살에 결혼해가지고 저 미세스 오 고생 많이 시켰죠. <laughs> 없는 집에 와가지고 아주 고생이라는 고생은 다 했고, 그래도 애들들이 착하게 잘 커져가지고 자기 할 일들 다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어, 우리 둘의 그 앞으로 재밌게 살아갑시다. 음, 제가 제일로 힘들 때 보잘것없는 저를 믿고, 어, 물심양면으로 이렇게 도와줘가지고 나름대로 일을 할 수 있을 때가 제일로 날아갈 듯이 기뻤습니다. 이 이남 일녀 애들은 그렇게 두고 손주는 외손주까지 해서 일곱 뒀습니다. 음, 큰애 일섭이는 내가 제일로 어려, 어려웠을 적에 정신적으로 치료자 역할을 했기 때문에 내가 너한테는 제일로 고맙게 생각을 한다. 군대 갔을 적에 틈틈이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평점 사 점 이를 받아가지고 왔을 때는 내가 뭐, 목이 메였었는데 <clears throat> 특히나 그 성적표 열 장째 복사를 해가지고 품 안에 이래가지고 다니면서 힘들 때 구석에 앉아가지고 그 성적표를 볼 적에는 나도 몰래 그냥 힘이 솟고 아픈 기가 없어져가지고 이게 바로 마음의 병이구나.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서, 서, 서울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행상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안 해본 거 없죠. 낮에는 행상, 막노동 하면서 이제 밤으로는 세원상가 그 사 층에 올라가면 세원서적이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 그래서 전자, 전기 그 책을 사다가 밤으로 이제 독학, 독학을 해가지고 조그맣게 그 전파사를 냈어요. 이, 그 당시에 월부 라디오, 그 월부 라디오를 조립을 선금 줘야만 저는 할 형편입니다. 예. 인테리어 업자들이 하는 게 전자 전기를 다룬 사람 그 눈에 들어오는 게 마음에 들질 않아 가지고 수시로 그걸 독학을 했어요. 장단점을 예, 수첩에다 메모를 해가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인테리어를 했는데, 인테리어 인자도 모르는 사람한테 그 주민들이 일거리를 주었을 적에 그 사람이 사람을 그 믿어준다고 하는 것은 내 이득을 떠나서 신뢰해준 그 몇 곱을 해주고 싶은 생각이 자꾸 나더라고요. 권병국 선생님이라고 하는 분은 제 아버님 다음으로 존경하는 분이에요. 그분은 저한테 그 장단점을 꼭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아들 이상으로 그렇게 신경을 써주셨어요. 정영삼, 정영삼이는 좀 이렇게 예, 지금 세상에 맞게 타협을 할 줄 알아야 하는데 아니다 하면은 아닌 걸로 나가고 그게 참 마음에 안 들어. 영삼이 너는 앞으로 다시 태어난다 그러면은 때에 따라서는 타협도 좀 해. 그렇게 고생도 많이 하고 그랬으면서 왜 그렇게 타협을 안 해?
천 번이고 다시 태어난데도 그런 사람 또 없을 테죠. 음, 슬픈 내 삶을 따뜻하게 해준 참 고마운 사람입니다. 그런 그댈 위해서 나의 심장쯤이야 얼마든 아파도 좋은데.